톡 쳐올려서 솟구치게 해주세요. 다음 그것을 이렇게 납작하게 모아주세요. 다음 반드시 가운데에서 열어줘야 합니다. 납작하게 모이면 가운데에서 열어주세요. 짜잔! 아는 만큼 보이는 세상. 한국사 북아트는 아보세. 움직이는 육각형을 접기 위해서는 이렇게 기다란 평행사변형의 종이가 필요합니다. 이 평행사변형의 종이의 첫 번째 부분을, 아보세 부분을 딱 세모나게 접어주세요. 이 세모가 정삼각형이 되도록 접으면 되고요. 한 번 앞으로 접으면 명심할 것이 다음번은 뒤집어서 뒤쪽에서 삼각형. 한 번 또 접었다면 또 계속 뒤집어주세요. 마치 부침개를 뒤집듯이 앞으로 한번 또다시 뒤집어서 또 그 다음에 뒤쪽에서 또다시 뒤집어서 세모. 언제까지 접냐고요? 종이가 끝날 때까지 접어야겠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이제 몇 번 안 남았네요. 종이가 끝날 때까지. 세모가 모두 몇 개 접었을까요?
10개요.
10개일까요? 그럼 제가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끝까지 접어서 완전히 납작한 정삼각형이 되었다면, 자, 확인 차원에서 한 번 더 다시 펼쳐서 한번 헤아려 볼게요. 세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틀리길 바랬는데 10개가 정확하네요. 그럼 다시 처음으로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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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 자, 끝났죠. 그러면 이제는 첫 번째 종이 세모하고 마지막 세모가 만나면 돼요. 어떻게 만나냐고요? 끄집어 당겨와서 만날까요? 그렇지 않고요. 살짝만 뒤로 펼쳐주세요. 그러면 앞장과 뒷장이 준비하고 있죠. 풀이 필요합니다. 풀칠해주세요. 앞장 풀칠하고 뒷장 풀칠해서 사이좋게 앞장과 뒷장이 만나요. 꼭꼭꼭. 앞장과 뒷장 세모 두 개가 만났더니 마름모가 되었네요. 육각형 어디 갔냐고요? 펼쳐주면 되죠. 짜잔! 육각형. 육각형이 준비되었어요. 지금 앞면에 건국 시조들이 있네요. 단군왕검, 온조, 이성계, 주몽, 왕건. 어우, 중간에 미처 의상을 갖추지 못한 박혁거세가 알 속에 있죠. 아직 태어나고 있는 중이라 아직 의상을 못 갖췄어요. 이렇게 있는 육각형인데 요 앞면 잘 보고 있죠? 건국시조 지금 잘 보고 있어요. 앞면입니다. 자, 제가 그대로 뒤집어 볼게요.
뭔가 깨진 그림이 보이고 있어요. 연하늘색 깨진 그림. 자, 아까 앞면은 뭐였죠? 다시 분홍색 느낌의 건국시조였습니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앞면은 건국시조, 뒷면은 깨진 그림 같은 느낌인데 펀펀펀 재미있다고 써져 있네요. 그쵸? 자, 지금부터 제가 마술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두 눈을 고정. 자, 보세요. 자, 앞면 건국시조, 뒷면 분명히 펀펀펀이었어요. 앞면에도 뒷면에도 있지 않는 것들을 제가 만들어 줄 테니까 정말 시선 고정, 채널 고정이 아니라 시선 고정. 짠! 자, 제가 손을 펼치는 순간 다른 그림들이 나옵니다. 짜잔! 뭐가 나왔어요? 오, 꾸러미로 가득 찬 아보세라는 게 나왔죠. 분명히 있지 않았던 면. 그러면 이제 다시, 그러면 뒤쪽으로 한번 뒤집어 볼까요? 오, 이번엔 건국시조가 헛어져서 깨져 있어요. 그러면 아까 깨져 있었던 그 그림은 무엇일까요? 궁금하죠? 궁금하면 한 번 더 시선 고정. 짠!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드디어 싹 펼치면 짜잔! 펀펀펀 해서 제가 만든 조선의 과학문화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면과 뒷면, 그 다음 또 새로운 면, 이렇게 3면이 존재한답니다. 분명히 면은 앞면과 뒷면만 있지만 중간에 안 보이는 면이 있죠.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그렇게 찾아서 되는 것은 아니고요. 가운데를 완전히 완벽한 그림, 깨진 그림이 아닌 완벽한 그림에서 가운데를 톡 쳐올려서 솟구치게 해주세요. 다음 그것을 이렇게 납작하게 모아주세요. 다음 반드시 가운데에서 열어줘야 합니다. 납작하게 모이면 가운데에서 열어주세요. 짜잔! 자, 그러면 깨진 그림에서 모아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 다 모여있는 그림이고 뒤쪽은 깨진 그림이에요. 깨진 그림을 가운데 솟구치게 해서 가운데를 또 깨진 그림이죠. 깨진 그림은 몇 번을 열어도 깨진 그림입니다. 반드시 잊지 말고 완성된 그림에서 가운데를 솟구치게 하고 모아주고, 열어줄 때는 반드시 가운데를 열어주고, 하나, 건국시조 가운데를 솟구치게 하고 모아주고, 다음 가운데를 벌려주고, 아보세 꾸러미. 다시 가운데를 솟구치게 하고 모아서 납작하게 하고 벌려주고 펀펀펀. 이렇게 삼면이 움직이는 육각형입니다. 좋아요 꾹꾹 부탁해요. 읽어만 봐도 아는 만큼 보이는 세상. 한국사 북아트는 아보세였습니다.